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제 내일 아침에 시험이네요. 네, 시험 치기 전에 마지막 자료입니다. 뭐 아침에 먼저 보여드렸던 자료에 대해서 정답과 간단한 해설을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네, 들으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마도 네, 그 인체의 구조와 기능 시간에 이제 시험을 세 번 치게 되실 텐데, 그 세 번 치시는 시험 중에서 이번 시험이 제일 변별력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다음번 파트는 너무 광대한 파트이고 그 파트에서는 보통 예, 크게 네, 그 변별력이 발생하지 않죠. 그리고 신경 파트 중요합니다. 잘 들으시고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예, 이 시간으로 내일 시험 시간에 뵙고 어, 그게 아마 여러분들 일 학년 때 마지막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문제, The spine of scapula is continued laterally as, 이거 뭐 쉬운 문제이죠. 네, 이거 문제에서 정답은 네, 몇 번인가요? 네, acromion이죠. Acromion. Acromion이 spine에서 쭉 길게 뻗어져 나간 거니까 choice one 하는 문제에서는 쉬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예, 두 번째 문제, The shoulder joint is weakest. 네, 요건 아주 쉬운 문제는 아닌데 이 shoulder joint에는 에, 뭐 그림을 보시면 되는데 제가 시간이 없고 이렇게 실시간 방송을 하는 건 준비가, 준비가 부실해서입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네, 그 이렇게 촬영된 아이고, 역할을 해야 되는데요. 네, 여기서 보시면 이게 아래쪽이 약합니다. 그 이유는 rotator cuff라고 하는 이 shoulder joint의 humerus에 붙어 있는 여러 가지 muscle들이 있죠. 네, 그 scapula 쪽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muscle들이 있는데 그러한 muscle들에 의한, 의한 그 뭐랄까 지지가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그게 약합니다. 네, 그 다음 네, muscles having an intracapsular tendon, 요것도 쉬운 문제죠. 네, 요런 것이 long head of biceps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biceps에 이제 long head하고 short head가 있는데요. Long head가 supraglenoid tubercle에 부착할 때, supraglenoid tubercle에 부착할 때 이제 여기에 그 안에 에, tendon이 들어가 있었죠. 그 다음 네 번째 문제, The following movements occur at the wrist joint except. 네, 요건 실제로 여러분들이 그 wrist joint를 갖고 한번 해보시면 금방 알 수 있는데 flexion, extension 되고요. ab, 어, abduction, circumduction 다 됩니다. 로테이션 안 됩니다. 해보시면 알아요. 시험 시간에 돌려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the carpal bones articulating with the radius are. 네, 요거는 잘 아셔야 되는데 손에 있는 그림 잘 보셔도 되고요. Radius하고 관절하는 게 lunate하고 scaphoid 이거이고요. 네, 요것이 proximal row에 있는 두 개 중에서 lateral side에 있는 것이죠. 네. 그 다음, 네. 여섯 번째 choice one, the number of carpal bones usually seen in a radiograph of the hand in the newborn. 네, 요거 약간 생각해야 되는 문제인데 골화 시기 한번 잘 보시면 골화 시기가 다 생후입니다. 그러므로 newborn에서는 발견되지 않겠죠. 그 다음 칠 번, 네, number seven, bony prominences on which one normally kneels. 네, 요거, 예, 그 점, 그 아침에, 예, 진급 해부학 때 말씀드렸는데 무릎 꿇을 때 닿는 부위는 예, tibial, 칸, 예, tibial tuberosity입니다. Tibial tuberosity. 다른 데가 닿으면 이상한 거죠. 이상한 자세로 꿇은 거죠. 그 다음 ligament taut, 네, in full extension of the knee. 요거 약간 어려운 문제인데 뭐 그 tibial and 그 어, fibular collateral ligament하고 anterior cruciate 그리고 oblique popliteal ligament 모두 다 extension 됩니다. 반면 posterior cruciate ligament는 예, extension 시에는 taut 되지 않습니다. 네, 아홉 번째 문제, sesamoid bone in the foot in the found in. 네, 요거 조금 범위를 지나친 문제인데요. 뭐 기억해 두셔야 되는 것이 예, flexor hallucis brevis입니다. 손에 있는 sesamoid bone은 어디서 발견이 될까요? 네, flexor pollicis brevis하고 adductor 예, pollicis 쪽에서 발견이 되는데요. 예, 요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열 번째 문제, The talus provide origin for. 네, 요거는 실제 강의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talus라고 하는 것은 예, 그 부착되는 예, muscle이 없죠. 네, 그래서 origin, 아, origin을 주는 muscle이 없죠. 그래서 none of the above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열한 번째 문제입니다. 열한 번째 문제, The ankle joint has the greatest freedom of movement when. 이것도 강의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렇죠? 네, talus의 위에 있는 네, trochlea 부분의 넓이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인데요. Dorsiflexion 돼 있을 때가 제일 넓어서 제일 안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그다음 열두 번째 sternum에 관한 문제입니다. Sternum is 네, 어, 네, composed of four part, 세 개의 파트로 되어 있고요. Pectoralis major에 대해서 예, 요 문제 잘못됐는데 이게 이제 타이핑이 잘못됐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pectoralis minor에 대해서 origin을 준다고 되는데 메이저에 대해서는 실제로 origin을 줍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정답은 E만 있는 게 아니라 네, B도 있습니다. 제가 미처 못 고쳤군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upper ten costal cartilage 아니죠. 열 개나 이렇게 받는 거 아니죠. 그리고 예, red bone marrow 다른 데도 있습니다. 열세 번째 문제. Tarsal bone이 five metatarsal bone과 붙는 거. 예, 이것은 조금 쉬운데 예, 그 distal row에 있는 tarsal bone의 개수를 생각해 보면 되죠. 네 개이죠. 네, cuneiform 세 개하고 네, 뭐예요? Cuneiform 세 개하고 cuboid bone이겠죠. 그 다음 네, 문제가 좀 정정됐는데 the head of radius는 예, 정답은 네, 요것은 multiple 문제인데요. 두 개입니다. 네, 어, pivot joint 아니죠, capitulum과. 예, 그 다음에 그 humerus하고 ulna에서 common joint cavity 가지는 건 맞고요. Annular ligament가 radius의 head에 있는데 이것이 상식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attachment가 되어 있으면 그 속에서 이렇게 돌 수가 없어요. 서로 이렇게 supination, pronation 할 때 돌기 위해서는 annular ligament 자체는 네, radial notch, ulna에 있는 radial notch에 부착해 있고 예, head는 그 속에서 이렇게 묶여가지고 도는 것이죠. Pivot 운동을 하기 위해서이고 그 다음에 lateral epicondyle 속에서 만져보면 supination, pronation 해보시면 실제로 만져집니다. 열다섯 번째 문제, 네, intercostal nerve하고 vessel은 예, internal 한 innermost intercostalis의 사이에 있는 것이고요. 쉬운 문제죠. 그 다음 humero-ulnar joint, 네, 이게 정답을 다 적어놨는데요. Synovial joint 맞고요. Interphalangeal joint하고 예, hinge joint라는 점에서 예, 닮았습니다. 그리고 joint cavity를 예, superior radioulnar joint랑 어, share하고 있고요. 그 다음 triceps가 attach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hip joint, hip joint 역시 synovial ball and socket joint 맞죠. 그렇지만 예, 그 head of femur가 예, 그 ossification이 안 돼서 unstable 한 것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femoral neck fracture가 일어나게 되면 여기에 예, femoral head의 main blood supply가 떨어져서 무혈성 괴사가 잘 일어난다고 말씀드린 적이 강의 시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네, 빨리빨리 진행해서 죄송합니다. The knee joint. 네, 그 무릎 관절에서 medial meniscus는 예, tibial collateral ligament에 attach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기억하셔야 될 것은 예, 그 medial 말고 lateral meniscus 같은 경우에는 fibula collateral ligament에 부착되어 있지 않아요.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cruciate ligament 십자인대는 excessive movement of tibial in anteroposterior direction 맞죠? 네, 여기서 예, anterior cruciate ligament 같은 경우에는 anterior direction으로 가는 걸, posterior direction으로 가는 거는 posterior 티, 어, cruciate ligament가 막아주죠.
로테이션이 안 된다. 네, 이것도 강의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는데 flexed 된 상태에서는 로테이션이 약간 일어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자동 그 넘어가는 설정을 어디서 꺼야 되는데 못 꺼서 계속 이렇게 돼서 죄송합니다. 네, 그 다음 예, hyaline cartilage가 없는 거, 이건 multiple choice인데 실제로는 예, choice 원이죠. 네, 그래서 둘 다 네, hyaline cartilage가 있습니다. Acetabulum하고 head of femur에는 hyaline cartilage가 덮여 있죠. 네, 그 다음에 센터 근처에 ligament가 붙어 있는 거, 예, 이거는 뭐, 예, 당연히 head of femur에 있는 fovea capitis femoris에 예, round ligament 혹은 ligamentum teres가 붙어 있는 것이 되겠고요. 그 다음 joint capsule의 margin에 붙어 있는 거, 이거는 뭐 사실 예, acetabulum이고, 예, 요 앞쪽 문제에서 그러니까 마, 그 joint capsule이 acetabulum의 margin에는 붙어 있는데 femur의 head보다는 훨씬 넘어서 붙어 있는 거, 앞 뒤 그림이 있는 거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다음 스물아홉 번째 문제, articulation with uh, lateral femoral condyle. 이건 뭐 굉장히 쉬운 문제이죠. Tibia. 네. 네, 그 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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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네네. 이게 지금 articulation with lateral femoral condyle이 네, 이거 한번 찾아봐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서른 번째 문제, articulation body of talus, 이건 둘 다에 해당됩니다. Tibia하고 fibula. 그 다음에 네, 삼십일 번도 역시 문제를 정정했는데요. 예, 요 밑에 이게 이제 multiple choice이죠. Navicular bone하고 그 하는 것은 tibia, fibula 그리고 lateral cuneiform이고 navicular bone은 레, 그 calcaneus하고 서로 관절하지는 않습니다. 그 외 하나 빠진 게 cuboid form이 관절하죠. 서른두 번째 문제, The ligament of the head of femur 같은 경우에는 네, 네 가지가 다 맞아요. 잘 읽어보시면서 is attached to the margin of the acetabular notch. 네, 거기에 붙고요. 그리고 다른 쪽에서는 이제 fovea capitis femoris죠. 그 다음에 blood vessel이 들어가는 거 obturator artery인데 obturator artery인데 그것이 ligamentum teres 예, 혹은 예, ligament of the head of femur의 예, 속에 있습니다. 그리고 synovial membrane으로 ensheath 되어 있고요. 때때로는 이게 없을 때도 있다. 뭐 그런 식의 얘기가 되겠네요. 그리고 서른세 번째 문제, Lower aperture of the thorax is formed by, 이거 읽어보시면 밑에 네 개에 다 해당되죠. 네, 이거는 어, 그 thorax, 예, thoracic cavity 설명할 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쉬운 문제이고. Adductor tubercle, 네, adductor tubercle의 경우에는 이 네 가지 choice를 다 읽어 보시게 되면 예, 첫 번째로 이제 adductor magnus, 받는다. 이건 뭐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epiphyseal plate의 그 대략의 그 랜드마크가 됩니다. 첫 번째에 있는 popliteus muscle인데 popliteus muscle은 lateral condyle 쪽에 붙기 때문에 medial side에 있는 adductor tubercle, lateral epicondyle에 붙기 때문에 medial side에 있는 adductor tubercle에 붙을 수가 없죠. 네, 그리고 어, 예, 뭐 C번 관계 없습니다. 다섯, 어, 서른다섯 번째 문제, Muscles arising from the clavicle include. 예, 요거 문제는 한번 잘 기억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정답이 두 개인데요. Pectoralis major하고 deltoid인데 이게 왜 trapezius하고 subclavius가 아닌 게 arising이라고 하면 origin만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 앞에 있었던 trapezius하고 subclavius muscle도 부착이 되는데요. 예, 부착이 되는데 이것은 insertion입니다. Insertion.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trapezius의 insertion과 deltoid의 origin이 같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앞쪽에 문제 하나 제가 답을 잘못 말씀드린 것 같은데, 네, 뭐 카톡 창이나 이런 데 남겨놓을 거고요. 네, 그 잘 한번 찾아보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제가 빨리 진행하다 보니까 저도 헷갈려 가지고 어, 제작을 잘못한 걸 못했을 수가 있겠네요. 그럼 내일 시험 잘 보시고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